로그 함수. 일단은 로그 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야. 쉽게 생각하면 지수함수가 y는 a의 x제곱 이렇게 가장 기본 형태가 생겼잖아.
약간 네.
그지? 근데 역함수 구한다?
XY 바꾼다.
Xy 자리를 바꾼다. 그럼 얘 역함수를 직접 구해보자. 역함수 구하면 x는 a의 y제곱 되겠지. 지수를 로그로 바꾸는 거. 로그의 정의.
Y는
응. Y는
로그 XA.
로그 A.
로그 밑이 밑으로 간다고.
A의 X.
A의 X.
진짜 뭐하냐, 진짜.
자, 요게 로그 함수의 기본적인 형태.
저거부터 많이 봤는데.
기본 모양.
뭐 하는 거 좀 익숙한데.
Y는 로그 ax.
아니, 저 로그할 때 했잖아.
분명히 역함수 구하듯이 구했더니 얘 나왔지. 기본적으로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는 서로 역함수 관계다. 그러면 뭐에 대해서 대칭이다? 역함수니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지.
Y는 X.
아,
Y는 x 자리 바꿨잖아. 바꿔서 구하잖아. 그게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는 거지. 날 말하지 않아도 자, 밑.
A.
밑은 당연히 아니지. 밑은 범위가 존재하지. 말하지 않아도 a는 0보다 어때야 돼?
크다.
크다.
커야 돼. 대신에 밑부분은 뭐가 되면 안 된다?
1.
1.
에?
0.
0은 다 0보다 크니까 0은 안 되지.
진짜 뭐하냐, 진짜.
1이 되면 안 된다. 그냥 로그의
<laughs> 괜찮은 거 맞아?
그랬나?
밑 부분의 정의, 밑에 정의.
기억이 안 나.
그 다음에 함수니까 정의역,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따질 건데 정의역은 지금 진수 부분에 x가 있잖아. 진수의 범위가 뭐지? 말하지 않아도 로그에서 진수의 범위는
실수 전체. 까비.
가 아니고
양, 양수.
양수.
0보다 크다.
양,
크다.
여기 위에 음수 나오는 거 문제 푼 적 없어. 다 0보다 커야 돼.
아.
진수 부분 여기에는 로그에서 다 0보다 커야 된다. 그래서 로그니까 로그 위에는 진수 부분에 x가 있으니까 당연히 정의역도 가장 기본적인 형태에서는 x가 0보다 커야 된다. 치역이 뭔지는 알지? 응?
X 넣었을 때 나온 Y 값.
나온 y가 x는 0보다 커야 되는데 치역은
뭐 크다.
실수 전체. 사실 그래프 보면서 찾으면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그래프 모양을 한번 따져보자.
얘도 지수함수랑 마찬가지로 지수함수의 역함수 모양이야. 로그함수는 지수함수의 역함수라고 그랬잖아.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고 했지. 그럼 사실 로그함수 그래프 그릴 때 지수함수를 대충 그려놓고 대칭이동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해서 그려도 상관없는데, 그냥 바로 보면 얘도 똑같아. 지수에서도 지수함수에서도 밑 a가 0보다 클 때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지수함수에서는
증가,
0에서 1 사이에서 지수함수.
감소,
감소.
여기서 얘는 감소 이렇게 그려진다 했지.
네.
감소야. 1보다 클 때는
증가.
증가,
지수함수 증가 이런 모양으로 그려진다 했어. 자, 로그함수 똑같이 0이랑 1 사이에서는 감소야, 감소.
아,
이렇게 그려져. 좀 더 자세하게 그리면 그냥 이렇게. 정의역 자체가 0보다 크잖아. y축 기준으로 여기만 그려줘야지. 그 다음에 이게 계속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자세한 그림은 거기 있어. 나는 항상 대충 그리니까. 그 다음에 1보다 a가 클 때는 증가함수야. 증가함수라서, 근데 정의역 자체가 0보다 큰 y축보다 오른쪽만 되니까 요렇게 그려져. 따지고 보면 얘를 y는 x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이런 모양 나와. 물론 그림은 거기 점선으로 지수함수까지 같이 표현이 돼 있어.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요렇게 되거든. 물론 저 그림이 더 정확하니까 책에 있는 그림으로 더 서로 역함수 관계다, y는 x에 대해서 대칭 관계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요거 그래프 개형. 그 다음에 지수함수에서도 우리 점근선 있었지.
네.
승현아, 근선씨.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지수함수에서는 뭐였지?
응?
응? 근선씨 뭐냐고?
근선시요? X축.
X축, 즉 y는 0. 지수함수에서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에서 x축이 점근선이었어. 그 다음에 우리 함수 평행이동하거나 대칭이동하면 얘 변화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여기서 얘 변화할 때 x축이 원래 점근선이었는데 점근선이 바뀌려면 그래프가 좌우로 움직여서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대신에 위아래로 움직이면 바뀌지.
바뀌어요. 네.
즉 얘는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할 때 점근선의 변화가 생긴다. 근데 얘 잘 봐. 얘 지금 그림 봤을 때 점근선이
Y축.
Y축이지, Y축. 기본적인 형태에서 점근선은 Y축에, 즉 X는 0. X는 뭐 되어 있으니까 얘는 위아래로 평행이동해서는 이 점근선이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근데 좌우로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해버리면 점근선도 같이 바뀐다.
바뀌어요.
X는 뭐니까 X축 방향으로 막 바뀌면 이게 바뀌겠지. 그지? 그다음에 가장 기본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언제든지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섞여서 나올 수 있다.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뭘 집어넣는다?
X 마이너스 B.
X 마이너스
X-P. X축 방향으로, 아니, Y축 방향으로 만약에 Q만큼 평행이동한다? 그럼 식 만들려면 Y 대신에 뭘 넣어?
Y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빼기 Q.
Y-Q. 그 다음에 대칭이동 같은 경우에 X축 대칭이동하면 뭐의 부호가 바뀌어?
Y.
Y
Y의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으면 되고, Y축 대칭은 뭐의 부호가 바뀐다?
X.
X
X의 부호가 바뀐다. 그래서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 되고, 원점 대칭은
둘 다 바뀌어요.
둘 다 부호가 둘 다 바뀐다. 그 다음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은 여기서도 했지만 XY 자리가 바뀐다.
X Y
그 다음에 그리고 얘네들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에서 예를 들어 2분의 1x랑 얘는 기본적인 그래프가 이런 모양으로 그려질 거 아니야. 근데 얘는 2가 1보다 크니까 기본적으로 이런 모양으로 그려지겠지. 근데 잘 봐. 2분의 1은 2의 몇 제곱?
마이너스 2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지. 그럼 이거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로그 2x 되겠네. 로그 2x, 로그 2x 똑같지? Y는 마이너스 로그 2x, y는 로그 2x. 요 마이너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했다 치면 마이너스 y는 로그 2x 되겠지? 얘랑 비교해보면 서로 y의 부호만 바뀐 거지. 맞아? 서로 y의 부호만 바뀌었다는 얘기는 서로 뭐에 대해서 대칭이다?
X.
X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즉 여기만 다른 거 여기 뭐가 없고 이렇게 돼 있다. 물론 외우는 게 아니라 직접 찾으면 돼. 얘랑 얘는 서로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거야. 이거 뒤집은 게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지. 문제 풀면서 차근차근 익혀도 되고. 다음에 넘어가서 문제를 보자. 여기서 뭐 궁금한 거 있어?
없어요.
넘기라고.
와,
미안. 미안해.
필수예제 1번에
황당하네, 좀.
미안해. 너무 작년 같았다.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어제부터 네가 하는 거잖아.
이거는 그냥 계산 문제. F3이 4래. X에다 3 넣으면 그냥 4 나온다는 얘기잖아. 그지? 3 넣어 그냥 X에다. 3 넣으면 로그 A의 9 더하기 2가 4잖아. 나 여기 있는 더하기 있는 옆에 그냥 따로 더하기 있는 거야. 로그 위에 있는 거 아니야. 괄호 같이 안 돼 있으니까 알겠지?
넘긴다.
옆에 있는 애가 얘네. 이거 갑자기 11 계산하지 말라고.
아, 아,
알겠지? 그럼 넘어가면 로그 A의 9는 2. 지수 표현으로 바꾸면
9는 A 제곱
A의 제곱은 9. 그럼 A는
3, 풀마사 풀마사.
원래는 풀마 3. 근데 문제에서 A가 0보다 크다.
커요.
근데 저 말 없어도 밑부분에 있으니까 얘는 당연히 0보다 커야 되고 뭐가 되면 안 돼?
1.
1.
1이 되면 안 돼. 따라서 A는 플러스 3. 그러면 여기다 다시 3 넣으면 fx 완성되잖아. 근데 F12 구하래. 그럼 12 그냥 넣으면 되지.
네.
계산해줘.
네.
네.
12 넣어. F12는 로그 3에
27.
27
27. 27은 3에
세제곱.
3의 세제곱
3 더하기 2.
3. 로그 3 3이니까 1. 그래서 이렇게 됐어?
5.
로그도 그냥 중간에 계산 다 자연스럽게 할 줄 알아야 돼. 집어넣어가지고 로그 성질. 여기서 질문 넘어가도 돼? 다음에 필수예제 2번. Y는 로그 5의 x. 자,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놓고 생각을 할까? 아무것도 뭐 마이너스든 뭐든 곱해져 있거나 뭐 아무것도 없이 가장 기본적인 형태지? 근데 밑부분이 5, 1보다 어때?
커요.
크니까 증가야 감소야?
증가.
증가. 대충 이렇게 그려질 거야. 점근선이 y축이 되게끔. 근데 아까 말 안 했는데 요점 그냥 찾을 수 있는데
0,1.
요점
아, 1,0.
아,
1, 1,1.
1,0.
아,
X절편이잖아.
네.
X절편이잖아. Y가 0일 때지. 근데 y가 0일 때 사실 진수가 1이 되면 로그 값은 무조건
0.
0.
0. 그러니까 여기 1,0. 그 다음에 그냥 문제 보면은 기호 그래프는 1,0을 지난다. 맞지? 지나고 있지 지금?
네.
그 다음에 점근선은 x축이다. 점근선이 정확히 뭔지 몰라도 점근선의 뜻만 알면 답이 아니라는 건 알지? 점근선은 가까이 가면서 만나지는 않아야 되는데 얘는 그냥 x축이랑 만나고 있잖아. 애초에 x축은 아니지?
네.
그리고 우리는 y축이 점근선이다 라는 걸 알고 있지. 니은 안 되고. 디귿 정의역은 실수 전체 집합이다. 정의역은 x값들의 범위인데 우리는 다 0보다 크다.
크다.
오른쪽에만 그래프를 그렸잖아. 그지? 정의역은 0보다 크다. 디귿도 틀렸고, 양수 x에 대해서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양수 x 0보다 큰 쪽만 본다는 얘기인데 x값이 증가한다. 즉 오른쪽으로 가면 y값도 증가한다. 위로 가냐? 즉 오른쪽 위로 가냐를 물어보고 있잖아. 맞아?
네.
증가하면서 맞지? 그 다음에 미음 그래프는 y는 5의 x제곱 그래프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 맞아?
네.
그러니까 얘 역함수 구해보면 되잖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얘기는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는 거지. 요거 역함수 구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x랑 y랑 자리를 바꿔줘. 그 다음에 이걸 지수 표현으로 바꾸면 이렇게 가야 된다.
Y에
Y는
Y는 5의 x제곱.
그러면 역함수 구했더니 그냥 문제에서 나와 있는 거랑 똑같지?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서로 역함수 관계다라는 얘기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다라는 거니까 맞지? 따라서 기역, 리을, 미음 넘어가고.
아, 응?
힘들다.
벌써?
근데 지우야, 이 반도 안 했어.
지우야 16분 설명했어.
아, 이거 언제 다 베끼지?
너 집에서 피파 하냐?
오늘 안 했는데.
아, 그래?
오늘 괜히 안 먹었어. 음,
자, 필수 예제 3번에
아닌데.
이건 두 개 다 그려볼까?
그래서 로그 함수나 지수 함수나 그래프를 그려야 될 때는 잘 모르겠으면 순차적으로 그리는 거야.
방학 때 해야지. 안 되겠어. 방학 때 공부해야 돼.
가장 기본 형태가 아니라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이 막 섞여 있을 가능성이 높잖아. 그랬을 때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부터 그래프를 그리기 시작. 이거의 그래프를 그려야 뭐 정의역, 치역, 그 다음에 그래프 그릴 수 있으면 많은 문제를 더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리는 방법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에서부터 출발한다. y는 로그 3의 x, 밑이 3이야. 그럼 얘 그래프는 3이니까 증가야 감소야?
증가.
증가. 이렇게 그려질 거야. 여기는 1,0이다 라는 거지.
0.
찾을 수 있는 거는 대충 요 정도 찾아놓고 여기서 갈 건데, 얘는 x의 부호나 y의 부호나 바뀐 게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평행이동만 했단 얘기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X 대신에 x 플러스 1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가고 y축 방향으로는
2.
마이너스.
2만큼 간 거지.
아,
왜냐면 이거 사실 이렇게 넘어오면 y 마이너스 2잖아. Y 대신에 y 마이너스 2가 들어간 거니까 y축 방향으로는 그냥 이만큼. 쉽게 생각하면 이런 모양으로 나와 있으면 얘는 부호 반대로 보면 되고 얘는 그대로 보면 돼. Y축 방향. 넘어온 거니까 y축 방향. 그러면 이거 한 방에 갈 수 있겠어?
아니요.
그럼 천천히 가. 하나씩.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가는 것부터 그려보자. 그러면 y는 로그 3에 그러면 x 플러스 1로 식이 바뀔 건데 요 그래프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왼쪽으로 그냥 한 칸 이동한다는 얘기지. 그럼 요 점도 한 칸 이렇게 이동하겠지.
네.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움직이면 점근선도 같이 움직인다.
움직여요.
점근선 원래 이거였는데 점근선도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이동. 그러면 원래 점근선이 x는 0, y축이었는데 왼쪽으로 한 칸 왔으니까 점근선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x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가 왼쪽으로 한 칸 갔으니까 1,0이 0,0으로 여길 지나면서 그냥 이렇게만 움직였으니까 이 그래프 모양 바뀐다 안 바뀐다?
0,0. 안 바뀌어요.
안 바뀐다. 증가하게끔 대충 뭐 이렇게 그려질 거야. 맞아?
네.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이만큼 또 평행이동을 하면 되겠지.
2.
그럼 식이 이렇게 될 건데, 자, 요 모양 위로만 두 칸 올린다는 얘기잖아.
네.
그지? 점근선 바뀌나?
아니요.
다른 거 변화될 거 없이 그냥 이것만 두 칸만 올려주면 되고, 정확하게 아는 점은 원래는 여기 0,0이었는데 두 칸 올릴 거잖아. 그럼 어디를 지나겠어?
0,2. 0,2.
0,2 여기를 지난다 치고 점근선 변하지 않는다. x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그럼 여기 지나게끔 그냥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여기가 0,2 이렇게를 지난다. 그럼 그래프를 다 그린 거야. 좀 알겠어?
네?
알겠냐고.
네.
하나하나 천천히 단계별로 그리면 돼. 그 다음에 뭐 정의역, 치역 이런 거 찾으면 돼.
뭔 소리야?
최종적인 버전 요거의
아, 이거 개 많이 나온다.
정의역은 마이너스 1보다 지금 다
크다.
오른쪽이니까 정의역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한 4분
치역은 실수 전체, 그지?
90.
점근선은 구하시오. 점근선 x는 마이너스 1이지. 점근선은 구하시오라고 하면 식으로 써줘야 돼. 이렇게.
7분.
그지? 여기서 질문 2번도 해줄까? 2번은 대칭이동 들어가 있는데.
네.
근데 민서, 스투가 뭐야? 응? 스투가 뭐야? 나 너무 안 해서. 아, 수투는 언제 하지? 일요일 날.
저 말 다 녹음됐으면 좋겠다.
어? 야, 학원 토요일 날 오는데?
수투는 매일 해야겠다.
야, 학원 토요일 날 온다니까?
그러니까 안 온,
하고 있다가 아니라 해야겠다잖아.
아, 일요일 날 해야겠다고?
아, 어. 어머나. 이해 좀 하라고. 어제부터 왜 그래.
얘도 가장 기본적인 형태부터 출발. 그러면 그냥 이렇게 마찬가지로 1,0 3이 1보다 크니까. 근데 얘는 x의 부호가 갑자기 바뀌었어.
Y축 대칭.
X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얘기는 y축 대칭을 했다는 얘기야. 따라서 y는 로그 3의 마이너스 x로 바뀌는 거지. 그러면 y축 대칭했으니까 이 그래프가 이렇게 모양이 뒤집히겠지.
네.
점근선은 변화가 있나?
아니요.
없지. 얘가 이렇게 와.
요걸 대칭 이동해서 이렇게. 근데 그러면 1,0이 어디로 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으로 와. 그 다음에 얘를 뭐 했어 지금? 끝에?
Y로 마이너스 1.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 이동했지.
네.
Y는 로그 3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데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그냥 요것만 한 칸
내려요.
내려.
내려. 좌우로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
안 움직였어요.
안,
그럼 점근선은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안 바뀌지. 그래프 모양은 이거 한 칸만 이렇게 내리는 건데 그래프 모양 바뀌어?
아니요.
아니지. 그 다음에 그러면 그래프 모양 안 바뀌고 이렇게 될 건데, 아니, 요 점이 한 칸 더 내려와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대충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뭐 요 점을 지난다. 요 정도 표시해주고 점근선 변하지 않는다. x는 0, 즉 y축. 그러면 정의역은 다 얘가 0보다 어떻다?
작다.
작다. 왼쪽에 있으니까. 그 다음에 치역은 마찬가지로 아직 실수 전체. 점근선 x는 0 혹은 y축이라고 적어도
너무 쉬워 보이네.
됐어.
기초가 잘 돼서.
어?
기초가 잘 돼서.
아,
했던 거잖아. 대칭.
역시. 박지원 못한다, 이거. 뭐 까먹는다, 까먹는다.
근데 지하 수투는 기초 배경지식이라던가.
아,
어, 없지?
아, 있지, 있지.
다음에 밑에 필수예제 4번 보면 y는 로그 2의 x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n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했더니 y는 로그 2의 4x-8 더하기 1 이렇게 바뀌었대.
아,
근데 우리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면 x 대신에 뭐가 들어가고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했으면 y 대신에 뭐가 들어가잖아.
네.
x의 앞에 계수에는 변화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X 앞에 계수는 변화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요.
어,
없어야 되지. X 대신에 x-m 뭐 이런 게 들어갈 건데. 근데 얘는 x 앞에 뭐 있어?
4.
4가 있잖아. 뭔가 이상하잖아.
네.
얘 모양을 바꿔. 이게 1로 되게끔 묶으면 되잖아. 4의 배수니까.
근데 이거 따지고 보면 로그 위에 4 곱하기 x 마이너스 2 둘 다 진수 부분에 같이 있는 거지. 진수 부분에 곱하기 돼 있으면 로그 따로 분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분리해줘. 뭐로 어떻게 돼?
더하기.
더하기로.
와, 이런 문제가 있네. 와, 지린다.
자, 얘부터 쓸게. 로그 2에 x 마이너스 2. 로그 2에 4는 얼마?
2,
2,
2지. 4가 2의 제곱이니까 내려오고. 그래서 그럼 2 더하기 1이네?
3,
3,
그러면 결국 여기서 이렇게 바뀌었다는 얘기잖아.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2,
만큼,
이만큼. Y축 방향으로.
3,
3만큼.
따라서 n값은 2, <clears throat> n값은 3.
2, 3,
얘는 어려운 거 없지? 크게?
우와.
5?
어?
뭐야?
왜?
개심?